네, 주부의 취미님, 현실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일어나세요.
여러분, 이제 드디어 떠납니다. 안녕, 조리원. 조리원 퇴소하고 사진도 찍고 이제 드디어 집 가는 중이에요. 너무 떨려. 진짜 모든 한순간 한순간이 다 처음이다. 뭔가 느낌 이상해.
첫 드라이브.
첫 드라이브. 아, 오늘 첫날인데 집에 가서도 잘 자줬으면 좋겠다. 잘 자자.
잘 자자.
새콤아 잘 자. <laughs> 저희는 집에 잘 도착을 했고요. 어머, 눈 떴네. 안 되는데? <laughs> 조금만 조금만 좀 자줘. 일단은 안방에다가 애기 침대를 놨거든요. 집에 왔는데 생각보다 집이 <laughs> 청소가 안 되어 있어서 이건 좀 대략 난감한 부분인데 선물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이걸 한번 뜯어보려고요. 새콤이 일어나기 전에 빨리. 많이 보내주셨어요. 귀여운 새콤이 옷. 턱받이랑 당근, 당근 양말. 이거는 턱받이. 진짜 이게 애기용품은 사진으로 봤을 땐 그렇게 예쁘진 않아 보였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진짜 겁나 귀여워요. 귀여워. 오가닉 세트인 것 같아요. 귀여워. 이것도 옷, 애기 옷. 미역 거의, 이거 거의 오 년치 미역을 주셨어요. <laughs> 미역국, 미역국. 그리고 이 외에도 엄청 물려주신 것도 많고 주신 것도 많아가지고 진짜 감사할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좀 있으면 애가 깰 것 같은데? 빨리 정리를 해야겠어요. 지금 현 상황입니다. 새콤이 그래도 잠들었고, 아, 배달한 거, 이거는 진짜 반찬 배달한 거예요. 안 그러면 요리할 시간이 없겠더라고요. 차돌 된장찌개인데 음, 나쁘지 않네요. 소나 시켜요. 소나 시킵니다. 트림 시키고 있어요, 이든이. 오늘 이든이 이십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인데 이든이 밥 먹고 있어요. 왜 더 안 먹어? 엄마 보고 있어? 더 안 먹어요? 엄마 보고 있는데 더 이상 안 먹고. 지금? 아, 뭐지? 아이고, 오늘 이든이 처음으로 병원 왔습니다. 아니, 예방접종 처음 하러 왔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울 일만 남았다잉. 이든이 접종 맞으러, 주사 맞으러 총출동.
오고 싫어, 오고 싫어, 오고 싫어.
기댄다.
다가온다, 다가와.
뭐 이것저것 올라왔잖아요, 어머니.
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영상 촬영은 하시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네. 네. 뭐, 뭐.
아이고, 이든이 집에 왔죠. 주사 잘 맞고 엄청 울었대요. 그래도 건강하게 잘 크고 있다고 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피부도 뭐가 많이 났는데 그래도 이거 그냥 신생아들이 다 일종으로 겪는 그냥 그런 거라서 자연스럽게 없어진대요. 신기하지? 어? 카메라 보는가 봐봐. 아? 아이야. 아, 졸려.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든이가 이십구 일차 되는 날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그동안 찍지를 못했네요. <laughs> 네, 지금 현상을 말씀드리자면 조리원 나오고 나서 산후도우미 어, 이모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해주시고 계셨고 엄마도 한 십 일 정도 계시다 가셨거든요. 이모님은 한, 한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어떡해. <laughs> 근데 이모님이 진짜 계시니까 밥도 해주시고 집 청소도 해주시고 애기도 봐주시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밥이 해결이 되니까 그게 진짜 짱입니다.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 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계시는데 자신의 몸을 위해서 꼭 해야 됩니다. 이든이는 놀고 있어요. 짜란! 이든이 아이! 안녕하세요. 이모 삼촌들, 저 맘마 맛있게 먹고 지금 놀고 있습니다. 혼자서. 혼자서도 아주 잘 노는 이든입니다. 새콤이 태어난 지 삼십삼 일차 되는 날입니다. 오늘 주말인데 자고 있는데 계속 조금씩 깨가지고 울었대요. <laughs> 근데 육아를 하니까 오늘 주말인데도 주말 같지 않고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가는 거 있죠. 확실히 팔목이 아프답니다. 이든이가 좀 크게 태어난 것 최대한 안 들려고 남편 보고 부탁하는데도 어쩔 수가 없어요. 모유수유하고 이러니까. 살 빼야 되는데 제가 이십 킬로그램 정도 쪘, 쪘거든요. 십일이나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남았는데 삼 개월 안에 빠져야 되는데. 에잉, 살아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는 새콤이 재워놓고 출산 때 그 편집을 이제서야 합니다. 지금 삼십삼 일차인데 그만큼 시간이 정말 없다. <laughs> 정신이 없다. 자, 오늘은 이든이 새콤이 처음 목튜브 하는 날입니다. 수영하는 날.
아이, 신난다! 이든아, 어휴, 어휴.
혼자 잘 놀아.
와, 잘 논다! 할 때부터 이든이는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수영해주면 좋아할 것 같아서 했는데 새콤아! 짜자자자자! 잠방 잠방! 잠방 잠방! 좋아? 따뜻하니 좋아? 이든아, 웃어봐봐. 에이, 에이, 귀여워. 수영하고 있어봐. 와, 귀여워! 빵! 아이고, <laughs> 사고다, 사고. 엄마 아빠 사진용, 그치, 우리 이든이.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짠! 이거는 수유 의자인데 남동생이 선물로 이렇게 보내줬어요. 출산 선물로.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완전 폭신폭신해 보인다. 이게 방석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 보고 이것도 추가해달라고 했어요. 고마워. 완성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얍! 짠! 생각보다 편하고 그냥 소파에 앉았을 때는 되게 낮아서 이렇게 수유하는 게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얘 앉으니까 좀 이게 높아져서 딱 위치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기분 좋아요? 음. 엄마? 어, 아, 엄마? 응. 디즈니 잘 먹어요. 졸려.